앞으로의 지배는 하늘을 지배하는 게 참 승리다. 일본 동경, 동경에 가서 쑥대밭을 만들자 가지고
독립운동 이렇게 해야 된다. 방향 제시를 확실히, 확실히 했고, 독립운동 리더십을 제공한 사람이 노백린 장군이었다.
황해도 송화에서 시골 선비의 아들로 태어난 노백린. 타고난 용맹함으로 어려서부터 무인의 기질을 보였다고 한다.
그 풍천 땅이라는 데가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추운 지역인데 뭐 겨우, 한겨울에 얼음을 끄고 목욕을 하셨다고 그래요. 그렇게 하고 항상, 어, 남달리 뛰어나게 뭐 운동도 하시고
이십일 세 때 대한제국 관비 유학생으로 뽑혀 일본에 가게 된 노백린은 일본 육군사관학교를 다니면서 조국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된다.
그 일본 사람들의 우리나라 사람들하고의 그 차이점 이런 거를 많이 느끼고, 어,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하는 그때 당시부터 아마 독립운동에 상당히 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일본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고국으로 돌아와서 육군무관학교장, 헌병대장 등 조선군의 요직을 두루 거친다. 그러다가 천구백오 년 을사조약이 체결되는데 당시 노백린의 울분이 얼마나 컸는지 전해지는 일화가 있다.
우리나라 고관들을 다 초청해서 뭐 이등 방문이 어, 연회를 열었는데 그 석상에 저 할아버지도 참석하게 돼가지고 보니까 앞에 뭐 이완용, 송병준 이렇게 쭉 앉아있는 걸 보고 손짓을 하면서 워리워리 이랬답니다. 나라 팔아먹은 뭐 못한 놈들아 하는 식으로. 그랬더니 감히 어느 안전에서 까부냐 하는 식으로 칼을 쭉 빼니까 할아버지도 같이 군대를 빼가지고 대드니까 뭐 엉망이 된 거죠.
천구백칠 년 팔월 조선군이 강제 해산되자 그도 군복을 벗는다. 일제는 회유와 협박으로 협력을 요구했지만 그는 단호히 거절하고 미국으로 망명한다.
하와이로 가서 이제 박용만을 만났죠. 뭐 미국의 이제 대표적인 항일 운동가 세 사람을 대라면은 안창호, 박용만, 이승만 이제 셋인데, 그 하와이 가서 그때만 해도 이미 아마 박용만은 이름이 나 있었어요. 박용만이 손잡고 국민군단을 만들어서 거의 진짜 정예 부대 삼백 명 정도를 양성을 했죠.
노백린이 하와이에서 양성한 독립군들은 만주, 연해주 등지에서 활약한다. 이후 그는 샌프란시스코에 한국 최초의 비행사 학교를 세운다.
독립운동에 가는 방법은 고, 공군이다. 공군. 히로히도 천황관저와 동경을 폭격해서 쑥대밭을 만든다. 그래서 세계 여론도 일으키고 그러면 독립이 앞당겨진다. 이게 그 양반의 철칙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마침 샌프란시스코의 곽질이라는 분이 내가 한 달에 육백 불 정도 매월 대줄 테니까 일로 오라. 땅도, 어, 제공할 테니까.
연습용 비행기 두 대로 출발한 한인 비행사 학교. 독립전쟁을 위해 해외에서 비행사를 양성한다는 당시로서는 상상도 못할 일을 노백린이 해낸 것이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 만세운동 이후 민족의 대표기관인 정부 수립에 대한 열망이 커지면서 임시정부가 수립된다. 노백린은 미국에서 비행사를 양성하는 한편 상해 임시정부에서 국무총리를 맡는 등 독립운동의 선봉에 선다.
파리 강화회의에 노백린이 참석을 했고, 어쨌든 그 임정에 임시정부 국무총리로서 일 년 사 개월 있는 동안에 그냥 있은 게 아니에요. 국무총리 하면서 자기 신변을 염두에 안 두고 임시정부를 제대로, 제대로 체질화 만들어 놓은 것이 노백린이에요.
하지만 비행사를 양성해 동경을 쑥대밭으로 만들자던 장군의 기계는 비행 앞에서 무너지고 만다. 심장질환으로 요양 중인 와중에도 그는 후손들에게 조국 사랑의 마음을 전하곤 했다.
말 타고 입성한다 하는, 그러니까 정복 그대로 입고 입성한다고, 어, 그렇게 늘 해왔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참, 어, 운명하실 때까지 오로지 나라, 나라와 민족, 그걸 사랑하라. 그 입버릇처럼 하셨다고 그래요.
천구백이십육 년 일월 이십이일 상해의 한 단칸방에서 오십이 세로 작고한 노백린. 그의 유해는 광복 후 오십 년 만에 조국의 품에 안긴다. 바람과 눈 몰아쳐 영웅의 칼을 울리고 달과 별 진을 친 듯 하늘이 벌려 있구나. 삼군 한 번 무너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니 나라의 부끄러움이 어느새 십 년이네. 이역만리 타국에서 일제를 제압할 비행사를 길러내고자 했던 영원한 장군 노백린. 뜨거운 가슴으로 하늘을 호령하며 그는 우리 독립운동사에 큰 발자취를 남겼다.